예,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 오늘 이제 팔 장, 상 팔 장의 이제 마지막 뒷부분인데, 그, 공자가 그 일곱 개의, 일곱 개의 효를 갖고 와서 그 일곱 개의 효를 갖다가 이제, 이제 설명을 한 거죠. 이 팔 장에서. 그, 그 설명이 뭐냐면, 주역의 괘의 효는 공자님 생각에 나는 이런 식으로 해석했다. 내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 주역의 괘효를 읽는 분들도 바로 공자의 해석같이 참고를 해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 각자 해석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모범 케이스로 일곱 개를 제시한 거죠. 그런데 아마 그, 이 혹시 예습하면서 보셨겠지만도 주역의 똑같은 현재 오늘 초구효인데 이 초구효 하더라도 이걸 설명이 들어가면은 이 주역을 해석하신 선생님들마다 이 초구효의 해석이 거의 좀 달라요. 그래서 주역은 해석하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아마 그 보신 분이 펼쳐놓고 보면 물론 비슷한 말도 있지만도 달라요. 그래도 공자가 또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내용이. 그래서 이것은 주역을 해석하는 방법이고, 공자의 입장에서는 어, 어, 당신이 그 당시에 천하주의하면서 이 국가에 대한, 사회에 대한 우한의식을 통해 가지고 이 주역의 효를 해석했기 때문에 그 우한의식에 맞는, 다 지도자의 입장에서 맞는 해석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초구의 효사는 딱 요거밖에 없는 거죠, 원래가. 요거, 요게 전부 다예요. 요 효를 딱 해가지고 마치 암호기호처럼 내놓은 거죠. 이 초구를 딱 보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이제 해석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초를 보고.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이제 육십 번 절개할 차례인데, 이 육십 번이라는 것은 우리 육십 갑자를 하듯이 육십이라는 숫자인데, 이걸 혹시 그, 그 들어보시면 또, 어, 우리나라의 그 김일부 선생이 지으신 정력이라는 책 아시죠? 네. 정력이라는 책을 갖다가 연구를 깊숙이 하신 분이 이종호 선생님입니다. 이종호 박사님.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정호. 이종호 선생 박사님이 주역은 육십, 주역의 그 본계는 육십 개, 육십 개 절개로 끝나도 된다 이런 말도 하셨어요.
절개로서 끝내도 상관없다. 이게 육십 개로 끝나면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러니까 일부 선생의 정력 같은 경우 오늘날 우리가 그 천도교나 강증산 같은 분한테 결정 영향을 많이 끼쳤죠. 천도교의 그 영향, 그러고 증산도의 증산교에 영향을 끼친 게 바로 그 이 김일부 선생의 정력이 영향을 끼친 거죠. 그런 하여간 지난번에 말씀하셨듯이 이 주역을 이 보는 게 이 단순하게 상하의 교가 이제 상, 이게 상이고 이거 하인데, 상은 강계, 수고, 하계는 태택인데, 이걸 보고 이제 근본 의미를 잡아내야 되죠. 어떻게 생각해요? 지난번에 <laughs>
아, 저 첫 느낌이 뭐냐고요?
예, 예, 그렇죠. 절개 갖고 느낌이 뭐냐는 거지. 바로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못에 물이 찼으니
예.
좋은, 좋은 느낌인데요.
절도. 이 절이란 것은 마디절자인데, 대나무의 이 마디, 이 마디가, 이 절, 이게 절인데, 이 절인데, 절개는, 그러니까 못에 물이 가득 차니까 절도 있게 내려보내면은 그 밑에 농사 짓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 물을 받아 농사 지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절개는 아주 절도 있게 못에 가득 찬 물이 절도 있게 내려보내서 아래 농사를 잘 짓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치를 담고 있다는 그분 틀이 얘기예요. 연못의 물이니까. 그래서 너무 가물어도 안 되고 너무 또 말라도 안 되고, 지금 전, 저, 우리나라 남부가 지금 가물어서 난리인데, 하여간. 그러니까 이 육십 번째인 절개가 초구효했을 때는 바로 불출호정이면 무구라 했는데, 요걸 갖고 해석을 해내야 된다는 거죠. 요 이미지를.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는 거죠, 바로. 불출호정이라는 것은 이 집이 있으면 집들 나가지 않는다 그 말인데, 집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이 집 밖을, 이 대문이고 집 밖을 나가지 않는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면은 허물이 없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연못에 물을 채우듯이 사람도 살아가면서 자기란 한 인간이 연못같이 생각해보세요. 연못. 내가 연못이란 거지. 내가 그릇이고.
그러면은 사회에 나가가지고 행동을 할 때 가장 그 행동을 절도 있게 시중에, 시중에 절도 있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냐면 이 바깥에 나가지 않고 집 밖에 호정을 집 밖을 나가지 않, 않, 않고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못에 물을 채우듯이. 그래서 못에 물이 가득 차듯이 자기 내공에 공부가 가득 차게 되면은 저절로 밖에 나갔을 때 행동이 절도 있는 행동이 저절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초용은 이 세상에 공부를 해가지고 스스로가 못에 물을 채우듯이 자기 내공을 채우는 시기가 해당된다고 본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거 상이죠. 상전 이것, 이것도, 이것도 역시 제가 뭐야, 십육인데, 십육 중에 그 역전인데, 상전 요, 요 결과 한 번 더 설명 더 해준 거예요. 어, 뭐, 요걸 더 붙인 거죠, 요걸. 불출호정은 집 밖을 나가지 않은데도 지 안다. 무엇을? 이 통하는 것과 이 두 가지를 나눠서 통하는 것, 요게 일 번이고,
막혀 있는 거.
색은 막혀 있는 것, 요것도 일 번인데, 이렇게 해석했을 때는 이 통하고 막힌 것은 뭐냐, 변화를 생겨요, 변화. 통하고 막힌 변화죠. 흐름의 변화잖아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잘 통할 때 있고 꽉 막혀서 힘들 때 있잖아요. 인생이란 것은. 힘들 때도 있고 풀릴 때 있거든. 그걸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 밖을 나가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의 리듬을 아는 거죠. 아, 지금 내 이제 막혀있는 때구나. 이때 나대면 안 되겠구나. 아, 이제 통하는 시대구나. 내가 밀어붙여 되겠구나. 이런 혜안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불출호전해가지고 공부하는 거는 뭐냐면 자기 자신이 삶의 진태의 혜안을 얻기 위해서 공부하는 시기라는 거죠. 그래 되면 자연히 통하고 막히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린다. 눈이 혜안이 열리는 거죠. 그런데 이걸 갖다가 두 번째 해석이 있어. 두 번째. 이게 두 번째. 통할 통장 같은데 이, 이걸 해석을 할 때 막힌다 그럴 때는 설명이 뭐냐. 이 색을 같아. 막힐 색. 그런데 이걸 갖다가 변방이라 했을 때 변방. 변방일 때 변방 세자라 그래. 이걸 세자. 새옹지마 말 쓰잖아. 새옹지마. 변방새. 그 해석이 다 돼요. 이거는 뭐냐면 불출호정을 해가지고 집에 딱 있을 때 그러면은 자꾸 세상을 보는 시야가 더 넓어진 거예요. 쫙 넓어져 가지고 저 변방 끝까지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지혜가 확장된다. 그런 의미 해석된다는 겁니다.
변방, 그러니까 막힐 색으로 해석했을 때는 통하고 막혀있는 변화의 흐름을 아는 거고, 반면에 지통세를 했을 변방세자는 가만히 방 안에 있어 안 나가지만, 안 나가지만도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세상의 저 끝까지 전반적인 흐름을 볼 수 있는 해안이 열린다 했을 때는 변방세자가 된다는 겁니다. 두 가지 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거든요. 절의 스님이나 안 그러면 뛰어난, 특히 스님들이 그런 게 많죠. 산, 저 산속에 공부하는 세상 돌아 이치 다 알잖아요. 안 그러면 뭐 신부님이나 또 목사님 같은 경우도 가만히 그 성경이나 공부하신 분들도 세상 이치 훤히 알잖아. 그게 바로 그때는 지통세로가 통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바로 이 초효가 갖고 있는 것은 그러한 세상을 볼 수 있는 것, 다시 연못에 물을 채우듯이 자기라는 그릇에 지식의 해안을 채우는 시기가 초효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이 시기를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자연지 행동의 절도가 나오니까 아까 이종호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아까 그, 그, 그 뭐야 정력을 일부 선생 정력해서 그런 것들은 주역은 육십 개 이거 절개로서 이미 끝났다. 주역 공부하는 것은 이 세상 변화의 흐름에 맞춰서 자기 절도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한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상당히 재밌는 관점에 보러 본 거죠, 절개를. 오늘날 그 이 그 정력이 자꾸 새롭게 자꾸 주목되는데 새로운 시대의 변화 속에서는 일부 선생의 정력이 상당히 주목받는 책이다 고 많이 그러거든요, 실은. 그래서 이러한 논리를 갖고 그 이제 공자님은 어떤 식으로 해석했나고 이제 보는 것이 지금 현재 십 절, 팔 장 십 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 네, 그래서, 아, 이거 좀 더 설명, 써놓은 거니까. 근데 불출호정을 할 수 있고, 불출호정, 지통색 할 수 있는 뭐냐면, 논어에서 보면 어떤 게 있냐면, 논어란 책이 굉장히 어떤 그 인의 예지라고 생각하고 막 하는데, 논어가 군데 군데 보면 깊은 명상 속에서 나오는 언어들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이리관지 같은 경우도 막 그런 거고, 이것도 뭐냐면, 무기, 뭐 침묵이니까 뭐냐면 이거는 혼자 가만히 생각하는 거예요. 바로 불출호정처럼. 명상 상태, 명상, 무기. 사람은 의식을 속으로 수렴해서 말을 하지 않고 있는 거죠. 묵언의식이에요. 묵언처럼 쫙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식지인데, 이 식지를 갖다가 주자는 알지라 해가지고 지지라 해야 된다는데, 이 알식자가 더 좀 좋을 것 같아요. 식이래. 식지라 해가지고. 그러면은 내면이 밝아져 가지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명상, 참선, 기도하지 하면은, 그러면 내면의 의식이 밝아져 가지고 그 밝아진 의식을 통해서 암의 지가 더 넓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기식지, 무기식지. 그게 논어에 나오는 이야기다.
그리고 이 절개에서 절도를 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이 절도 있는 사람을 저렇게 하기 위해서 뭐냐면, 중용 일장에서 유명한 게 되는 거죠. 절도 있는 사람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중절이거든. 바로 중절. 중절이 돼야만이 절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중절이. 그러니까 중용 일장에서는 뭐냐면 희노애락이, 즉 감정이, 인간의 이 감정은 뭐냐면 외적 대상이 내적으로 자극을 받아가지고 내적에서 발하는 거거든요. 이 제가 그림 잘 그려서 이렇게 이 그림을 그리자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심인데 외적으로 어떤 자극이 오면은 자기 내심에서 반응을 해서 내적으로 이 발하는 거죠. 그런데 이 내적으로 발하기 전에 요 순간에 요 순간을 키우는 공부가 이제 수양 공부. 이게 바로 명상 참선하는 게 바로 그런 거죠. 그럴 때 희노 미발일 때는 그때 중이라 그럴 때 중이라 그래. 그러면 이 중의 상태에서 자기 의식이 수렴이 잘 되면 잘 될수록, 그러니까 불출호정을 해가지고 자기 내공이 수렴되면 될수록 뭐냐면 어느 순간에 발에 외적 자기가 와서 발했을 때는 모두가 절도에 딱딱 맞아요. 요거는 맞을 중자입니다. 절도에 딱딱 맞게 돼. 그래서 이거는 화라 그래. 이거 그러니까 절도에 맞으니까 타와의 조화가 되는 거야. 이게 막 순리, 순리 맞는 거야. 이게 순리. 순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중야자는 천하지 대본이야. 이 마음속에, 자기 마음속에서 다 근본의 뿌리를 잡고 하는 공부는 천하의 큰 대본이 된 공부고, 화야자는 내가 그걸 발했을 때, 내 외적 자기에서는 행동이 드러났을 때 남과의 조화가 잘한 것은 천하의 달도야. 다 통하는 도라, 동안. 이 달도는 다 통한다는 거, 어디 가도. 화라는 거 거의 다 통해요. 이거는 계급도 필요 없고, 저 위에 있는 사람과 말도 필요 없고, 요즘 말하면 진보 보수도 필요 없고, 근본적으로 이 절도에 딱딱, 중절에 절도에 딱딱 맞는 인간의 도리를 하게 되면 다 통한다는 거예요. 화가 조화가 되고. 그런데 그걸 하는 방법이 뭐냐면, 상, 이어서는 이, 이, 그 절개에서는 불출호정일 때 된다는 게 바로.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는 다 통하는 거죠. 결국. 결국은 다 통하는 거죠. 그 뭐, 장계에서 좌망 같은 것도 그런 거죠. 바로. 좌치 좌망이라는데, 전부 다 그런 거죠. 그냥. 그래서 동양 사상은 전부 다 근본적으로 바라보는 게 뭐냐면 그 생명의 사상인데, 즉 삶의 철학이기 때문에 삶의 철학은 이 순간에 자기 내적 수양을 통해 드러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절개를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이런 관점 갖고 절개에 그 이 십 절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절개 전에 불출 띄우고 호점이 무구라 하니, 요게 절개 초효에 이게 암호야, 암호. 이걸 갖고 수없는 사람이 다양하게 해석하는 거죠. 그런데 공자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공자 당시는 춘추 시대에 굉장히 어지럽고 혼란하니까 그 혼란한 시대를 조화롭게 하는 새, 그 꿈을 꾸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한의식을 갖고 천하주의한 거죠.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는 거죠. 자, 난지 띄우고 소생야. 요 토시를 눈을 달아도 괜찮아. 소생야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난지 소생야는 이렇게 토를 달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난, 즉 띄우고 언어 띄우고 언어이 띄우고 언어이 띄우고 위계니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어지러운 것이 생겨나. 세상에 혼란하고 어지러운 것이 생겨나는 바는, 바인 것은 말이죠. 바는, 바는 곧, 이 직장 곧 직자에 곧 언어이, 언어로서 서있자가 앞에 붙는 거다. 언어로서, 언어로서 위계, 계단을 삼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말 한마디를 던졌을 때 그 한마디 던지는 것이 좋은 말 같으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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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로 승화되어 가서 정말 아름다운 관계 형성되고, 제일 처음에 한마디가 나쁘면 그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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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서 완전 원수처럼 되고, 말 한마디가 계단을 만들면서 좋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나쁘게 내려가는 거예요. 말 때문에 말 때문에. 말 한마디에 천냥비를 갚는다고. 말을 어떤 식으로 쓰냐에 따라서 좋은 것을 계단을 삼아 올라갔고 좋은 경지로 올라가는 계단은 되고 나쁜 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단 계자 쓴 겁니다. 섬들 계자. 계단을 쓴 이유가 끊임없이 계단처럼 변해간다는 겁니다. 아니면 말 한마디 조그만한 거짓말을 하면 그걸 갖다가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백마디 거짓말 해야 되거든. 계속 거짓말이니까 말이 말을 만드는 거죠. 말이 말을 만드는 게. 그래서 계단 계자 쓴 겁니다. 그래서 내적 수양을 하게 되면 그 바로 언어가 아름답기 때문에 언어로서 쓰는 계단이 굉장히 조화롭게 되겠죠. 끊임없이 넓어지겠죠. 확 밝아지겠고. 이 조화, 수양이 된 사람의 언어는 그 계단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변의 모든 사람과 환히 밝아지며 조화롭게 되겠죠. 그 계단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래서 군 띄우고 불밀직 띄우고 실신하며, 신 띄우고 불밀직 띄우고 실신하며, 여기까지 할게요. 지도자가, 군이, 임금이 이 밀자는 언어죠. 언어에 대해서 치밀하지 못하면 말이죠. 막 함부로 말한다는 거죠. 리더가 돼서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리더가 되면 될수록 아래 사람들한테 더욱더 언어가 치밀하고 합리화돼야죠. 그래서 지도자가 돼서 이 언어에 치밀하지 못하면 신하를 잃어버려. 즉 참모들이 다 없어진 거예요. 오늘날 똑같습니다. 오늘날 또 어느 분야 지도자가 돼서 말에 치밀하지 못하고 진실성이 없으면은 그러면 아래 주변 사람 다 떠나요. 저 다시 저거 뭐 거짓말 하니 되면 끝나는 거죠. 저 말, 저 엉터리네 끝나는 거죠. 그 신밀자, 신하가, 즉 부하가 그 말이 조화롭고 치밀하지 못하면, 어느 치밀하지 못하면 실신, 몸을 잃게 돼. 잘못하면 죽을 수 있죠. 사회 매장되고. 사회 매장되잖아요. 요즘도 뭐, 뭐 잘못 말하면 몸이 된 거야. 왜? 언어는 수양에서 나온 거니까. 바로 여기서 수양에서, 불출호정에서 나온 거니까. 기사 띄우고 불밀즉 띄우고 해성하라니. 김이기자. 기사는 일의 시작을 말해. 시작. 김이, 김이라니까 일의 시작. 어떤 일의 시작 단계. 초기 단계. 일학의, 일이 시작된 단계에서 그 말을 하는 것들이, 즉 진행하는 말이 치밀하지 못하면, 조밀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일을 시작할 때 확실한 구상과 구도와 계획이 잡혀가지고 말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기분대로 막 해대는 거죠. 그 하지 못하면 그러면 해성이야. 그러니까 바로 그 해로운 것을 이루게 돼. 해로움 이루죠. 즉 방해가 된다는 말 때문에. 어느 때는 방해가 돼. 해로움 이루게 되나요. 그래서 시 띄우고 군자 띄우고 신밀이 띄우고 불출야 하나리라. 이 때문에 서일자 때문이고, 이 때문에 군자는 신밀, 밀을 아주 그 치밀한, 언어를 치밀한 것을 신중해. 아주 신중하게, 이 늘 이야기하지만 이 진짜는, 신자는 마음 심자 참진짜거든요. 참진짜. 마음 심이 참진짜는 참된 마음이 참된 마음. 참된 마음으로서 다 그 치밀하게 언어를 구사하는 거죠. 즉 불출호정에서 중용에 말하듯이 바로 이 수양을 통해서 무기식자는 이런 수양을 통해서 계속 공부를 하는 게 신밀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신밀한 공부. 신밀한 공부로 바로 끊임없이 자기 내면을 수양하면 할수록 신밀한 공부가 되는 거죠. 참된 말이 나올까? 그래 신밀한 말은 늘 참된 말이 나오고, 참된 말이. 수양이 되면. 수양이 되면 될수록 신밀한 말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내적 수양에 대해 군자는 끝내면 자기 수양을 하는, 신밀은 수양에만 가능하게 수양에서 오는 거죠.
수양을 해서 말이 점점 점 더 신중하고 치밀해지며, 그래서 치밀해지기 위해서, 그래서, 그래서 불출에 나가지 않는 거야. 자기 공부를 하는 거야. 자기 공부가 돼서 나가야만이 언어가 항상 살아있는 언어고 조화로운 언어. 이거 나오고 그래서 쓰는 건데, 바로 발이 중절해서 화가 있는 거야, 화가. 세상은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 우리 모두 천상면 선생님 말씀하셨다. 이 소풍 나왔는데 소풍 나와 살면서 이 봄날에 꽃, 지금 꽃이 만발 피잖아요. 막 피잖아요. 저렇게 아름답고 조화롭게 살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니에요. 맨날 미우고 싸우고 원망하는 필요 없잖아요. 아름답게 살아야 될 거야. 아름답게 조화롭게. 그 살기 위한 방법이 뭐냐면 자기 내적 수양, 불출호정하는 이 수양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죠, 바로. 그래서 이러한 공부에서 이걸 딱 보면서, 이 괘상을 딱 보면서 연못에 물을 채우듯이 사람은 자기 마음에 바로 참다운 지혜의 물을 채우라는 거죠, 바로. 그리고 첫 출발점이 아주 중요하다. 출발점 함부로 나대지 말고 집에 딱 앉아가지고 끊임없이 공부하면서 내적, 내적 내공을 키우라는 거예요. 내공을 채우라는 거예요. 내공을 마음에. 그 말을 지금 현재 이 절개에서 여섯 번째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상에는 요 말이에요. 상에. 상에서는 요 한마디 말을 더 된 거죠. 이렇게. 이루 선생가 드린 게 바로 요, 요, 요까지 드린 거죠. 바로. 그 세자는 두 개 다 알아놓은 게 좋다는 거. 막힐 색자로 넣어서 막힐 색자로 하면 통하고 막힌 것을 안다. 그건 변화를 안다는 말이고, 변방 색자를 안다면은 불출호정, 가만히 앉아서 공부하더라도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훤히 다 안다. 그런 말도 되고, 변방 색자라면 저 변방 끝까지 통한다는 거거든. 변방에 통하면 그것을 안다니까 천하 이치 훤히 방 안에 앉아가 있도록 훤히 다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해석을 다 알아놓으신 게 좋다고요. 해석이. 네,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 네.